안녕하세요. 라엘입니다. 오늘은 배우 변우석님과 혜리님 두 분 궁합 요청이 있어서 간단히 풀어봅니다. 두 분 개인 사주 같은 경우는 제가 방송에서도 좀 했고 블로그에도 써놨기 때문에 두 분 오로지 궁합에 관련된 이야기만 할게요. 내가 지금 만약에 궁합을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면 이 방송을 좀 보시고 이 방송대로 그 상대방과 궁합 보는 것을 그대로 따라 하셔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방송을 보시고 보고 싶은 사람과의 궁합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사주를 펼쳐놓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 두 분을 찾아보니까 2021년도 드라마죠. 꽃피면 달 생각하고 라는 드라마에서 첫 만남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 네. 제가 사실 김혜윤님하고 변우석님하고의 궁합을 봤을 때는 완전 비즈니스의 궁합이다 라고 했는데, 이번에 혜리님과 변우석님은 연인의 가능성이 있는 사주 궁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먼저 궁합을 볼 때 첫 번째는 색깔을 봐요. 색깔. 사주의 색깔. 사주는 5가지 오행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색깔이 다 달라요. 오행의 색깔이. 여기 변우석님의 사주를 보면 일단은 황토색이 많은 사주이죠. 그리고 혜리님은 좀 골고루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화인 빨간색과 목인 녹색이 좀 많은 사주 구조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자, 그렇다는 것은 서로에게 없는 색깔이 많다는 거예요. 자, 없는 색깔이 많다라는 것이 첫 번째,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사이다. 서로에게 필요한 오행이 존재하는 사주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인간은 정말 본능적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끌리는 부분이 좀 있어요. 결국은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부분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다면 매력을 느끼는 거죠. 네. 도움도 될 것이고 매력도 느낀다. 근데 만약에 비슷한 색깔의 글자들이 많다라고 하면 비슷해서도 끌릴 수 있어요.
그래서 두 가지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그 결과나 과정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먼저 첫 번째가 필요한, 나한테 없는 오행이, 즉 나한테 없는 색깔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다면 많이 끌릴 수 있다. 네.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다. 그래서 색깔을 먼저 봐야 되고, 자, 두 번째는 이제 같은 글자가 있느냐, 네. 플러스 합이 되는 글자가 있느냐, 플러스 충이 되는 글자가 있느냐를 봐야 돼요. 그래서 보면 일단은 같은 글자가 두 분은 자, 갑목, 갑목, 그 다음에 술토, 갑목, 술토, 술토 이렇게 가지고 있죠. 일단 같은 글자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분명한 것은 나랑 좀 비슷한 생각을 하는데, 나랑 좀 비슷한 삶을 사는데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이 합이라고 했죠. 자, 혜리님은 좀 특별한 사주예요. 인오술 이 삼합을 짜고 있는 사주예요. 그래서 변우석님 글자에 두 개인 술토와 네, 두 분은 합을 하고 있죠. 그럼 합이 되는 글자가 많다는 거예요. 혜리님 입장에선 전부 다 변우석님의 글자하고 합을 하고 있고, 변우석님 입장에서는 두 개의 글자나 혜리님하고의 글자하고 합을 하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다는 것은 끌린다는 거예요. 끌린다. 인연이 우리는 있다. 그래서 두 분이 분명히 그 드라마에서 다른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두 분이 절친으로 사이가 맺어져서 지금까지 굉장히 서로에게 친한 사이로 있다는 것은 이런 작용의 힘인 거예요. 끌어당기는 합이라는 것은 끌어당김이에요. 끌어당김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두 분은 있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은 네, 일주예요. 이제 일주가 나를 대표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네, 연애운에서 많이 보죠. 일주의 합 또는 상생, 상극. 이 두 분은 일주를 중심으로 삼합을 하고 있어요. 그렇다는 것은 연인 사이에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는 궁합이다. 거기에 이제 이 갑목이 목생화를 하고 있죠. 혜리님의 천간, 일간을. 자, 상생, 상극에서도 상생을 하고 있다.
지지는 삼합이고, 일지 지지는 삼합이고, 네. 일간은 상생이다. 그럼 첫눈에 서로에게 도움이 될 사람, 서로에게 끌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일단은 두 분은 궁합이 끌릴 수밖에 없는 사이예요. 물론 이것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100% 장담하지 못하지만 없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어떤 식으로든 두 분은 인연을 이어나간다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네 번째, 이거는 인연법의 하나인데, 일주와 상대방의, 그러니까 내 일주와 상대방의 타인의 연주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자, 그 부분에서 자, 변우석님의 일주가 갑술일주인데, 자, 혜리님의 연은 갑술년이죠. 물론 이게 동일하다고 해서 무조건 좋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인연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변우석님 같은 경우는 이제 갑술일주를, 그러니까 혜리님이 아니다 하더라도, 혜리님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갑술이라는 연에 태어났거나, 아니면 보통은 뭐 무진이라든지, 또는 갑진이라든지, 등등, 이게 시간까지 확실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이렇게 연주의 인연법을 채택하기 어려운데, 어쨌든 이렇게 혜리님처럼 이 일주하고 연주가 서로가 의미 있는 글자로 있다는 것 자체가 인연이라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두 분은 끌릴 수밖에 없다. 이것이 절친으로 끝날 수도 있고 당연히 연애까지도 갈 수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뭐 두 분이 겉으로 밖으로 나왔을 때 뭐 그런 것들은 절친으로서 있지만, 두 분은 서로가 만나면 정말 서로에게 너도 그렇게 생각했어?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 너 지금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? 나도 그 일 벌어졌어. 이럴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서로를 이해하는 이해도도 높고, 서로가 가는 방향도 비슷하고, 네. 그리고 서로에게 좀 필요한 글자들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. 자, 그 다음에 비즈니스의 합도 보려면 보통 비즈니스는 환경이죠. 그래서 월지를 봐요. 월지.
근데 월지가 술토, 네, 오화, 네, 두 분은 월지도 삼합을 하고 있죠. 네, 그렇다는 것은 당연히 일로 만나도 성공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일을 하면 시너지 효과가 좀 나는 거죠. 그래서 일적으로 두 분이 이제 같이 엮이셔도 좋고, 연인 사이로 발전해도 좋고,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절친으로 있을 때에도 궁합이 매우 좋다. 그리고 여섯 번째 봐야 될 것은 남자분 사주의 재성과 여자분 사주의 관이라는 글자예요. 관성. 이 남자 사주의 재성이 어떤 모양으로 있느냐와 그 모양이 이 사주가 비슷한가, 이런 부분이 인연이 길게 가느냐를 봐요. 근데 이 혜리님의 사주는 사실 여장부 사주란 말이에요. 근데 변우석님 사주에서 여자라는 존재가 얼마나 강하고 강인하고 존재감 있게 있어요. 그렇다는 것은 서로가 인연이 또 맞다는 거죠. 지금 이제 혜리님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관성이 없어서 관이라는 것을 완전히 보긴 어렵지만 어쨌든 이 사주는 여장부 사주라는 것은 남자로 인한 문제에 크게 많이 흔들리는 타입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대부분 변우석님과 혜리님 사이에서는 주동할 수 있는 인자는 혜리님이 갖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런 부분에서 두 사람은 굉장히 잘 맞다. 궁합을 볼 때 이 부분 말고 다른 것들도 다 보긴 하는데 일단 이것이 기본 틀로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이렇게 쭉 두 분의 궁합을 맞춰서 풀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 분은 굉장히 좀 인연으로 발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다 하더라도 그렇게 굉장히 절친한 관계로 오랫동안 사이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은 사주 궁합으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네, 오늘은 두 분 혜리님과 변우석님 두 분의 궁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